또 뭐 있지? 예, 어제 그 쓰레기 때문에 못한 거, 그것도 하러 갔다 와야 되겠네요. 그리고 싱크대 쪽에 다시 실리콘 싸달라는 일이 있어가지고 그건 내일 비 오니까 또 내일 가야 되겠네요. 예, 아무튼 뭐 쉬어도 뭐 쉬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할 일이 많습니다. 예, 어제 쓰레기 때문에 각 못 땡기고 간 거 그거 하러 왔습니다. 쓰레기 치웠나 모르겠네요. 아, 안 치웠으면 골치 아픈데. <laughs> 예, 아무튼 올라가 보고요. 할 수 있으면 빨리 끝내고 가야 저도 돈을 받고, 예, 저한테 일을 주시는 이 사장님도 빨리 돈을 받고, 예, 아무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이거 제일 어려운 거, 예, 이게 왜 어렵냐면 이 글루건으로 막 유리가 붙어져 있어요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울퉁불퉁 울퉁불퉁 다 글루건이 붙어 있단 말이죠. 예, 이거를 최대한 캄플러치 하면서, 예, 이 일반인 시선에 이제, 예, 그나마 이 캄플러치, 예, 안 걸릴 정도로, 예, 해주려면은 상당히 어려워요. 여기 보시면은 글루건 덩어리 보이죠? 예, 상당히 어려워요. 저거 못 잘라요. 이 필름지 다 썰립니다. 저거 잘라내다가는 이 필름 붙인 거 다 썰려요. 그래서 이제 최대한 이 덮어가지고, 그래도 선이 또 긁어주면 안 되죠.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, 이게. 그리고 선들이 이제 끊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. 되게 짧아요, 이제. 손바닥만 하기 때문에, 예, 이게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, 이런 게. 어제, 아무튼, 예, 어려운 거 했고, 이제 좀 다른 거, 어제 저 쓰레기 있어서 못한 거, 예, 그거 하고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상당히 손 많이 가요, 이런 건. 예, 이게 다른 거하고 똑같아 보이시겠지만 이거 완전 다른 거예요. 이건 손 엄청 가는 겁니다, 이게. <laughs> 예, 가볼게요. 예, 이제 어제 여기 쌓여있던 쓰레기는 지금 막 나갔어요. 예, 이제 요거 하나 쏘고, 어제 이 문 오른 거, 예, 수정하고, 싸달라는 거 조금 더 있는데 그거 싸주고 철수하겠습니다. 아, 더워, 더워. 예, 어제 싸는 거고요. 오늘 좀 밝을 때 보여드릴게요. 예, 금방 쏩니다. 5분도 안 걸려요. 아까 그 창문이 더 어려운 거예요. 그 뚝 창문. 예, 그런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. 이런 거에 비하면. 예, 이런 건 쉬워요, 쉬워. 예, 다 됐습니다. 예, 금방 하죠. <laughs> 예, 이런 건 상당히 쉬워요. 유리는. 조금, 예, 총 붙지가 잘 안 들어가요, 여기. 그래도 일반인 눈에는 잘 안 보입니다. 자, 자, 예, 이렇게 볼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이발이 약간 있는 건 잘 안 보여요. 아무튼, 예, 다 됐고, 이제 안에 수정해주고, 예, 욕실 좀 싸주고. 예, 이제 다 해갑니다. 요 중문만 쏘면 끝이에요. 예, 원래 중문은 잘 안 쏘는데, 예, 싸달라고 하니까 쏴줘야죠. 예, 잘 보이시죠? 해볼게요. 이거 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아, 중문은 싸지지가 않아요. 아, 각이 안 당겨져요. 이 실리콘이 있어가지고 기존 게. 아, 두껍게 당겨야 되는데, 아, 두껍게 당기면 겁나 보기 싫고. 아, 중문은 원래 안 쏘는데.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시간 많이 걸리겠네요, 중문.
네, 다 됐습니다. 예, 중문은 이 실리콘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각이 안 돼요. 이 실리콘을 제거하고 필름 붙이면은 유리가 떨어져 버려요. 그래서 이제 필름이 그냥 채로 마감인데, 예, 그냥 실리콘으로 했습니다. 예, 해달라고 해가지고. 예, 아무튼 예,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전 그러면 철수.